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경기도 파주시 교하동에 위치하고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이자 테라스하우스를 찾아왔습니다. 운정신도시 차량 십 분, 파주 이마트 일 분, 초등학교와 유치원, 어린이집이 도보 삼 분입니다. 건물 뒤편 숲이 보이는 쪽으로 전세대의 테라스가 들어가고 일 층에는 정원과 대형 창고도 들어갑니다. 세 개 층과 두 개 층 구조로 된 수직형 타운하우스와 정원이 있는 테라스하우스로 이루어진 오늘의 집 시작합니다. 금일 모든 세대 다 소개하오니 끝까지 영상 시청 바랍니다. 우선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으며 주차는 두 대까지도 가능합니다. 기준층부터 보시는데요. 칠 평 삼십이 평의 대형 평수이고 거실과 주방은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전 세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통창으로 인해 더욱 개방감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화이트톤을 유지하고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상부장을 걷어내고 공간적인 효율을 더욱 높였습니다.
대신 넓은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 수납을 해결하고 있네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상당히 넓게 빠져 있네요. 주방 뒤편으로 테라스가 시공될 예정이고 숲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치형 입구로 된 드레스룸과 부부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른 방도 사용하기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깊은 폭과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 더욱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 개 층으로 이루어진 세대 보시겠습니다. 일 층에는 주방과 거실, 욕실, 다용도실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완벽하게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거실은 폭이 약 사 미터가 조금 넘어갑니다. 주방은 다이닝룸과 조리공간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이닝룸으로 큰 통창이 있어 더욱 넓어 보입니다. 주방 한켠에는 창고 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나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 세컨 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실은 식구수에 따라서 벽으로 고정하여 방을 한 개 더 만들 수도 있고 혹은 드레스룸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 방에는 삼 층으로 연결된 계단이 들어가 있네요. 약 두 평 남짓한 삼 층 공간이 있고 반대편으로 약 팔 미터가 넘는 폭의 옥상 테라스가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자, 이제 두 개 층의 세대를 보시겠습니다. 이, 사 층은 단독 세대입니다. 프렌치풍의 드레스룸과 화이트톤의 주방, 넓은 다락과 옥상 테라스가 인상적입니다. 실사형 면적 오십 평이며 아래층은 이십칠 평, 다락층은 이십삼 평입니다.
다락방에는 양쪽으로 테라스가 나 있습니다. 한쪽은 조금 아담하지만 다른 쪽은 육 미터가 넘는 대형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를 예쁘게 꾸미신다면 활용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